세포도 역시 이쁜 게 짱이죠. 찰과상이라고 하죠. 피부에 껍데기가 벗겨진 경우를 보고 있고요. 피부라는 거는 몸의 안과 밖을 구분 지어주는 장벽 같은 역할을 하죠. 찰과상이 생기면은 그 장벽이 없어졌다는 거니까 백혈구나 적혈구 같은 우리 몸의 세포는 피부를 새는 거죠. 심하게 쓸리지 않으면은 금방 멈추게 돼요. 왜냐면 혈관이 수축하기 때문에. 문제는 이 장벽이 없어졌기 때문에 균은 적극적으로 많이 들어오려고 하죠. 사실은 균은 우리 피부에 항상 있어요. 피부도 사실 균이 살기 좋은 동네 중에 하나거든요. 피부 상재균이라고 하죠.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얘들이 그냥 피부에 잘 머물러 있을 뿐인데 찰과상이나 생체가 나는 순간 그 균이 우리 몸으로 적극적으로 들어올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원래 이 백혈구가 어쩌다가 실수로 조금 들어오는 그 균만 상대하면 되는데 이 장벽이 없으니까 이 세균들이 떼로 몰려오게 되겠죠. 그럼 평소보다 훨씬 더 적극적으로 많이 싸워야겠죠. 그래서 백혈구의 일이 급하게 많아집니다. 백혈구는 혈관벽을 이렇게 이렇게 비집고 나가가지고 싸우는 게 가능해지죠. 혈관이 막히는 거와는 별개로 그 범위의 혈관은 오히려 확장이 돼요. 백혈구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련의 상황이 일어나면은 우리 몸에서는 대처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그 부위의 온도를 높이는 거예요. 균은 생명체이기 때문에 살기가 어려워지는 환경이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마찬가지로 백혈구도 싸우기 힘들어지는 상황이 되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옛날에는 병원이 없는 시절에는 가벼운 생채기만으로도 사람이 많이 실제로 죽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백혈구가 밀려서. 하지만 요즘은 이제 의학이 발달되어 있으니까 백혈구의 그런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연고를 바르죠. 근데 이 연고에는 뭐가 있죠? 항생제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백혈구 대신해서 균이랑 싸워주는 거죠. 빨리 이 사태가 끝나게 하기 위해서 세포 재생이 빨리 돼야 되고, 또 우리 몸은 조금 축축한 환경에서 더 잘 생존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연고가 습하죠. 촉촉하죠. 잘 마르지 않는 체질로 되어 있고, 뜨거운 열기, 우리 몸에도 부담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말씀드리죠? 적당한 냉찜질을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우리 몸은 이제 동맥이랑 정맥으로 나눠져 있는데, 동맥은 피를 쭉쭉 쏘니까 이쪽으로 쏘든 이쪽으로 쏘든 피가 잘 나가겠죠. 반면에 모세혈관을 지나서 돌아올 때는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정맥판이라는 게 있는 거죠. 옛날에 휘발유 같은 걸 뽁뽁, 이 판이 망가지는 게 정맥류라고 하는 거죠. 정맥판이 있는 또 하나의 이유가 균이 심장까지 도착하게 되면은 곤란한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 좋은 균이 설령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심장까지 못 가게 하는 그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애니잖아요. 우리가 보기 좋으라고 우리 몸에 있는 거는 이쁘게, 그리고 바이러스, 세균, 암세포 이런 거는 흉악하게 그리는데 실제로 현미경을 통해서 보면은 정말 그렇게 생겼어요. 신기하죠. 세포도 역시 이쁜 게 짱이죠. 지금 보시면은 세균이랑 백혈구랑 싸우는데 세균이 너네들의 행동 패턴은 다 파악했다. 사실 요거는 엄밀히 말하면 틀린 표현이에요. 공부는 우리 몸이 합니다. 우리 몸은 중앙 통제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어떤 세균을 만나면은 학습을 해요. 어떻게 공략할 것인지, 혹은 바이러스 어떻게 공략할 것인지 중앙 시스템에 그 정보를 넘기고 그게 실제로 기억에 저장이 되죠. 이 예시가 바로 백신이죠. 우리가 한번 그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접하면 다음번에 훨씬 더 효율적으로 싸우잖아요. 하지만 세균은 그런 중앙 시스템이 없죠. 이 친구들은 학습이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 몸이랑 잘 싸우죠. 왜냐? 싸워가지고 살아남은 애들이 밖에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 병원이나 의료에서 세균을 상대로 그렇게 막 어려워하거나 하는 경우는 흔하지는 않아요. 나이 드신 분들이나 아니면 어떤 병원에서 면역력이 약해진 분들한테는 해당이 되는 거죠. 하지만 바이러스는 얘기가 다릅니다. 바이러스는 기본적으로 싸우는 것 자체가 자기의 DNA를 우리 몸에 넣어요. 우리 몸의 세포에. 그래서 우리 몸을 변형시키는 습득력이 있고, 가장 문제가 되는 바이러스 중에 하나가 C형 간염 바이러스죠. 나온 지 꽤 오래됐는데, 그리고 사람을 죽게도 하고 하는데 백신이 없죠. 왜냐면은 계속해서 자기 모양을 바꿔요. 얘가 C형 간염 바이러스인가 하면은 또 딴 애가 됐고, 얘인가 하면 얘가 돼 있고, 그래서 백신을 만들기가 어려운 겁니다. 바이러스는 굉장히 우리 몸이랑 하나가 된 듯 아닌 듯 하면서 전략을 바꾸고 효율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장난질을 많이 할 수 있는 반면에 세균이란 애들은 단순 무식하고 덩어리도 크고 중앙 시스템도 없기 때문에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해서 싸우지는 않아요. 우리 몸에 생체가 나면은 병원에서 어떻게 하죠? 생체기가 난 부분을 소독약으로 뿌려가지고 그 범위에 있는 균을 먼저 죽이죠. 그 다음에는 균이 새로 들어가지 말라고 뭘로 덮어요. 근데 이런 의료가 발달하기 전에도 비슷한 과정을 우리 몸에서 당연히 했겠죠. 백혈구들이 먼저 싸우고 막아야 추가적인 균이 안 들어올 텐데, 그거를 바로 혈소판이 합니다. 혈소판이 어떻게 하냐? 공기를 만나거나 혹은 찢어진 혈관 벽에서 내뿜는 인자를 감지하게 되면은 얘들이 자폭을 해요. 피브린 섬유라고 하는 그거로 쫙 이렇게 스파이더맨 그물 마냥 쫙 퍼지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래봐야 그물이죠. 중간에 빈틈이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메꿔야 되니까 적혈구라든가 백혈구 같은 인자들이 거기에 딱 붙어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는 뭐 나중에 살아 돌아갈 것처럼 이렇게 아름답게 엔딩을 했지만 사실 아니죠. 그 친구들은 다 죽은 친구들이에요. 우리가 보는 피떡인 거고, 이렇게 뚝뚝뚝 해서 떨어지면 그 친구들이 빠빠이 하게 되는 거죠. 아니면은 우리 몸에서 나중에 추가적으로 용해를 해서 흡수를 하기도 하고요. 애니라고 해서 다 믿을 수는 없겠죠. 그럼 오늘도 일하는 세포 리뷰를 재밌게 마쳤고요. 2차 떡상 기대해 봅니다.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이상 닥터 반니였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